괴물 수비수 김민재가 팀의 대승 속에서도 독일 매체로부터 혹평을 받았다니 이게 무슨 일일까요? 바이에른 뮌헨이 RB 라이프치히를 5에서 1로 제압한 경기에서 김민재는 자신의 수비 스타일이 오히려 독이 되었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가 놓친 한순간이 실점으로 이어졌고 이는 독일 언론의 날카로운 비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연 김민재는 어떤 플레이를 펼쳤고 그의 파트너인 우파메카노와의 비교에서 어떤 평가를 받았을까요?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통해 김민재의 수비 철학과 그가 직면한 도전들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나라의 괴물 수비수 김민재 선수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21일 RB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5에서 1 대승을 거두었지만 김민재 선수는 예상치 못한 혹평을 받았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선발로 출전해 태클 1회, 걷어내기 1회, 가로채기 2회를 기록하며 공중볼 경합에서도 5차례 승리하는 등 나름대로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패스 성공률도 무려 93%에 달했죠. 유럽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서는 그에게 7, 4라는 좋은 평점을 주었고 다른 매체들도 비슷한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독일 매체들은 그의 수비에 대해 다소 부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특히 김민재 선수는 전반 2분의 상대 공격수 로이스 오펜다를 놓치는 실수를 범했는데요. 이로 인해 실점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공격적인 수비 스타일로 유명하지만 이날은 오펜다의 빠른 스피드를 제대로 막지 못한 것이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독일의 유명 매체인 빌트는 김민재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쳤지만 다요 우파메카노만큼 안정적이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우파메카노는 이날 김민재와 함께 선발로 나서 태클, 걷어내기, 가로채기 각각 3회씩 기록하며 패스 성공률도 97%에 달했습니다. 빌트는 그에게 평점 2를 주며 그의 활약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결국 뮌헨은 이번 경기를 끝으로 올해 일정을 마무리하게 되었고 다음 경기는 1월 12일 보루시아 묀헨글라드바흐와의 경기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다음 활약이 기대되네요. 여러분은 이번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의 플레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